오늘 동생네를 부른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
카메라 리모컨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달려 있는데 지금 이 리모컨이 하나가 아니라 하나가 더 있어요. 제가 카메라가 두 개를 쓰기 때문에 그 두 개 리모컨이 또 필요해요. 근데 두 개 리모컨을 달 만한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그러면 딱 맞아.
잠깐만.
이거 제거한 거야. 저거 다시 저것도 풀러가지고 저 안에
원준 씨가 도움을 요청할 때마다 열일제 주고 와주는 동생. 의좋은 형제다.
나이 차이 얼마 안 나고 형 동생이면 많이 싸운다 그러잖아요. 나는 일단 싸워본 기억은 없어요. 항상 일방적으로 맞았지. 한 번도 개겨본 적은 없어. 나도 이제 하도 맞다 보니까, 예, 그냥 한번 저기 깐족거리고 도망친 적은 있어요.
고춧가루를 넣게요. 그리고 고춧가루 사가지고 어저녁에 소금물에 재워놨어.
<laughs>
아, 그때 중학생 때 아니야? 초등학생 때, 초등학생 때.
저녁에 잠자려고 이제 누워 있으면은 진짜 손만 뻗으면 다요. 손만 뻗으면 다. 야, 불 꺼. 야, 뭐해. 야. 진짜.
아, 너는 나 덕분에 운동을 많이 하게 된 거잖아.
정말 뭐가 이러냐 냉장고도 저기 돼요.
원준 씨에게 직업 군인을 권했던 건 먼저 군 생활을 하던 원빈 씨였다. 듬직한 군인이었던 형의 사고 소식, 그날을 도무지 잊을 수 없다.
그러니까 첫째랑 마트 갔다가 마트 장 보고 이제 나와서 차 타려고 하는데 엄마가 전화 오신 거예요.
근데 그때 막 한참 우리 가정 인간 저기 찍어서 보내라고 나한테 계속 전화가 왔어.
엄마 전화 와서 아니 뭐 울먹울먹 하면서 큰일 났다고 형 사고 나가지고 지금 저 헬기 타고 저기 분당 서울대병원으로 갔다고.
그래서 여기서 어디 하나 그래서 동사무소 가라 하더라고. 그래서 막 그래 말했더니 아, 전화 안 오고 안 하는가 봐. 어? 안 온 것 같은데. 안 했을 거야 저거.
너무 놀랬죠.
근데 나한테 계속 전화 오더니 내 전화가 또 끊어지 않아.
너무 놀래가지고 막 그 얘기 듣자마자 막 눈물 나더라고. 형은 제 앞에서는 막 그렇게 힘든 얘기 안 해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계속 같이 있질 않잖아요. 저도 어쨌든 저도 이제 일을 하고 처자식 있고 막 하다 보니까는 매일 매일 갈 수도 없고 이제 몇 달에 한 번씩, 몇 달에 한 번씩 이렇게 가면은 그러니까 내 앞에서는 뭐 그 힘든 것들을 잘 얘기를 안 해요. 나중에 이제 또 진짜 힘들 때 그때는 이제 형도 이제 어디 풀 데가 없을 때는 그때는 이제 얘기를 하죠.
나 알루미늄이라
일찍 아버지를 여의고 서로를 의지했던 두 사람. 원준 씨가 사고를 당한 후 형제는 더욱 가까워졌다.
인터넷 샀어.
됐어.
오케이. 인스타 카메라가
손재주 좋은 동생 덕분에 원준 씨의 골칫거리가 말끔히 해결됐다.
화면 안 되죠? 됐다. 다행이다. 일단 이건 됐고.
예, 일을 많이 하죠. 어쩔 수 없죠. 내가 하는 일도 아니고 또 내가 할 수도 있는 일도 있어요. 그래도 또 아들 시키자 이러고 이제 막중에 그냥 겸사겸사 오신 김에 와서 서로 얼굴 보고 좋고 또 일하고 가니까 좋잖아요. 서로 보니까. 그래서 너무 좋죠.
나는 얼굴 보고 좋고, 엄마 얼굴 보고 좋고, 원빈이 와서 노동하니까 힘들고.
응.
나도 애기들 와서 보니까 좋지.
그 대신 두 명 좋고 한 명은 힘들어도 두 명 좋으니까 일단 확률적으로 좋은 거네.
갓 담근 김치와 수육도 먹고 오랜 숙제도 해결했으니 오늘은 좋은 날이 확실하다.
바로 해서 먹으니까 더 낫지.
행복한 하루. 즐거운 시간은 너무 빨리 흘러간다.
이거? 이게 뭐야? 김치. 아까 김장한 김치. 조금 담아서 먹어라, 먹어라. 자, 들어.
오빠 간다.
오빠 간다.
마스크 올려.
겨우 반나절, 짧은 만남을 뒤로 하고 헤어질 시간.
빠빠이. 빠빠이.
네. 아, 좋아요.
원빈아 고생했어.
갈게.
쉬세요, 어머니.
다들 잘 가.
안녕히 계세요.
나 혼자. 안녕히 계세요. 그래. 신영이도 잘 살아라. 그래. 나중에 커서 만나자. 안녕히 계세요. 예. 그래.
원준 씨는 벌써 쓸쓸해진 눈치다.
그 동생 덕분에 오늘 진짜 많이, 예, 내가 하고 싶었던 것도 많이 했으니까, 예, 아주 좋네요. 동생 없었으면 진짜 부탁할 사람이 정말 없었을 텐데. 뭐 군소리 않고 항상 다 잘 도와주니까 고맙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가족이 아닌가 싶어요. <laughs>